성형외과 전문의 설재윤 성형외과 원장 설재윤입니다. 저는 20년 이상의 성형수술을 해온 의사로서 주로 안면윤곽 성형수술과 항노화 수술로 목주름, 팔자주름, 눈밑주름, 이마주름, 얼굴 전체 거상수술에 특별한 특화를 갖고 있는 성형외과 전문의 설재윤입니다. 우리가 얼굴을 줄인다고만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안면윤곽 수술이라고 하면은 얼굴을 인상을 변형시켜서 좀 더 매력적이고 지적이고 아름답게 보여지는 수술의 목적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얼굴에서 일반적으로 얼굴이 넓다 또는 얼굴이 크다라고 할 때는 얼굴이 평면적이기 때문에 그런데, 평면적인 부분은 우리 얼굴에서 어느 부위일까? 그러면은 이 이마나 이 아래쪽보다는 이쪽 가운데 부분이 더 평면적입니다. 그래서 이 평면적인 부분이 얼굴이 중심으로 이렇게 모아지는 효과가 올 때 얼굴이 작아 보이고 부드럽고 입체감 있게 보입니다. 따라서 안면윤곽 수술, 특히 광대뼈를 수술할 때는 두 가지를 목적으로 수술을 해야 되는데, 첫째는 얼굴이 예뻐지는 얼굴이 되기 위해서 하는 거고, 둘째는 10년이 되더라도 본 나이보다도 더 어려 보이는 그런 동안 효과를 위한 수술이 되어야 되는데, 요즘에 광대뼈 수술을 하고 나면, 특히 입안절개로 수술하고 나면 얼굴이 처져서 리프팅을 한다, 레이저로 리프팅을 한다, 실 리프팅을 한다 하는데, 이런 것들은 모두 다 올바른 수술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작용이 나타난 겁니다. 안면윤곽 수술을 하는 목적은 우리가 얼굴 뼈가 줄어들고 광대뼈가 줄어들고 사각턱이 줄어들고 이렇게 해서 얼굴이 작아지는 것만 목적이 아니라, 수술을 하고 나면 얼굴이 어떻게 예뻐지는 모습이 될까, 이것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불만으로 얘기할 때는 얼굴이 크다 넓다라고 얘기하는데, 실제 CT를 찍어서 보면은 얼굴이 광대뼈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입니다. 턱뼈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예요. 근데 광대뼈는 정면에서 이쪽 방향에서 바라보면 이렇게 평면적으로 넓적하니 퍼져 있습니다. 그런데 턱은 이 사각전 부위에서 앞턱까지가 계란처럼 이렇게 모아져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광대가 턱보다도 훨씬 크기 때문에 크고 넓은 이 뼈가 이 계란처럼 이렇게 중심으로 모아지는 그런 변형을 줄 때 우리가 좀 더 얼굴형이 계란형이고 좀 더 자연스럽게 보일 거고 더 작아 보일 겁니다. 따라서 적은 이 턱보다는 큰 뼈를 수술을 할 때 정면 효과도 훨씬 더 큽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면 효과가 큰 광대뼈를 수술했을 때 전체적으로 느껴지는 효과는 얼굴이 작아 보이고, 그 다음에 이 광대뼈가 발달할 때는 여기 45도, 45도가 이렇게 발달하고 여기도 이렇게 발달하고 이 가운데 부위는 이렇게 좀 들어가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 발달되고 튀어나온 부위가 점점 이렇게 낮아지면서 줄어들면 중심에 있었던 코도 좀 더 선명하게 보이기 때문에 이 광대뼈 수술을 잘 해놓으면 얼굴이 눈이나 코가 좀 더 선명해 보이고 전체적인 이미지가 부드럽게 보입니다. 또한 작게 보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자가 진단으로서 고개를 뒤로 이렇게 제껴 넘겨서 보면 턱도 이렇게 V라인으로 아까 CT에서 본 것처럼 앞턱은 좁고 이 사각형 부위에서 앞턱으로 이렇게 좁아져 보이고 이 넓은 광대뼈 부위는 이렇게 튀어나와 보입니다. 따라서 전체적으로 턱뼈에 대해서는 긴 곡선 절제술이라든가 앞턱의 T절골은 할 필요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